주인공은 유명 호텔에서 성실히 일해 온 직원입니다. 매니저로 승진을 앞두고 담당 상사를 찾아가는데요. 네. 당당하게 승진 성공. Thank you. You r e a l

말도 안 되는 딴지를 거는 진상 고객을 아주 노련하게 처리해 버립니다. 게다가 이런 상사 밑에선 일해 보고 싶네요. 잠시 n 을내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기쁜 소식을 전하는데요 남편의 축하로 더 뿌듯해진 기분 그런데 갑자기 가슴에 통증이 느껴집니다 근데 카페 안의 분위기가 더더욱 이 o 한 t h 통증이 가라앉자 정신을 차린 미셸. 카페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들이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늘엔 난생 처음 보는 이상한 물체가 떠 있었죠. s h run right? 근데 놀란 사람은 미셸 한 사람뿐. How long did they say? What? Down time. 이 아줌마처럼 사람들은 하나, 둘, 넋이 나간 듯 멈춰서고 온 도시가 정지상태로 변해버립니다. 도대체 저 물체가 뭐길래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왜 미시젤 혼자 멀쩡한 걸까요? What's wrong with you people? Officer! What is that? It's just some world maintenance? Just wake up. 결국 경찰관도 넋이 나가버립니다. 지구를 침략해 인간을 몰살하려는 외계인, 뭐 이런 건가? 미셸은 공포에 휩싸여 집으로 뛰어갑니다. Carl! Hey, hey. You said not... oh, thank God, 다행히 남편은 집안에 머물러 있었네요. 그런데 트랜스? 뭐? 아주 그런 일 생기면 갑자기 남편이 다른 사람처럼 굴기 시작하는데요. Stop, stop playing. Yeah, sorry. Danny, names. 이젠 자신의 이름도 Or 부정하는 no, 남편. You can drop the c a r a t e r name. Stop, you r Carl Weaver. You're my husband and my best friend. You might want to wake yourself up. 도대체 왜 자꾸 깨어나라고 하는 거죠? What are you talking about? Wait, no, don't leave. I, I need, I need you. 알수 없는 이야기만 늘어놓던 남편도 하늘 위의 물체를 보고 정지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진 미셸 누군가 미셸의 집에 침입합니다 이젠 멀쩡한 사람들이 더 무서워지는 상황 이 사람 들은저 외계 인과 한편 인 걸까요？눈앞 에서 순식간 에칼이 사라 지고, 이 상황을 TV로 설명해 준다는 서비스 팀. 그러니까 미셸이 현실이라고 믿는 이 세계는 가상현실프로그램 아니라는 거네요. That I am a Hey, remember... 미셸이란 캐릭터를 플레이하던 남자는 게임 중 심장마비로 쓰러졌다고 합니다. 아까 미셸이 통증을 느끼던 그때였죠. 그런데 하필 중단 시간에 딱 걸려 게이머의 의식이 돌아오지 못하고 캐릭터인 미셸의 의식만 남게 돼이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서비스팀은 강제 종료를 권유하는데요. Well, sir. Sir? Okay? Right? Yeah. 미셸 이 로그아웃을 거부하자 윗선에서 또 다른 조치를 취합니다. 센웬 yeah. 여자가 또 나타나는데요. 핀. What is this? w

I'm not going anywhere. I mean I understand why you wanted to experience Michelle. Don't break it. What? It's the first thing you ever said to me. We were at a, an, an antique shop. I was looking at a lamp and when I went to touch it, it just it cracked in my hands. And you mouthed to me. Don't break it. <laughs> Five years later, we were sitting in a park when mm. you got down on one knee and you pointed at your heart and you said, I'm sorry, it. Back. If you don't unsink soon, downtime will end and you'll be gone forever. <laughs> it's weird, I have this instant connection to you like I've known you my whole life. 아내의 노력에 마음이 움직이는 미시엘 okay. 함께 로그아웃을 시도하기로 합니다 One, two. 찰나의 순간 마음을 바꾸는데요 하지만 앨런은 이미 로그아웃된 상태였습니다 결국 미셸은 가상현실 게임사 직원들에게 쫓기게 됩니다. 자신이 가장 잘하는 장소인 호텔로 도망치는 미셸. 방 안에는 로그아웃된 캐릭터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게임사에서 보낸 새들이 미셸의 위치를 찾아 신호를 보냅니다. 오 oh, 씨앗. Okay, that's finer. 추격은 계속되고 미셸의 도망도 계속 이어지는데요. Hotel Hello. I'm, a, I'm escalated priority customer service um, Downtime is almost over and players are gonna start logging back in and if, if you want to stay and continue as Michelle that is that is 100% fine with us that you sign this form clearing us of responsibility Finicia's family is completely taken care of I'm gonna wake up. <목소리> 결국 로그아웃을 선 택하는 미셸, 그런데 게이머인 피니어스의 상태가 곧 죽음을 맞을 위기라는데요 직원의 설득에 넘어가는 미셸. 이랬다저랬다 마음이 이리저리 움직이네요. 하긴 저도 헷갈릴 것 같긴 합니다. 3, 2, 결국 게임은 재개되고 <목소리> 미셸의 세계도 다시 시작됩니다. I would like to rent a room for a few weeks, please. 매니저로 승진한 미셸의 삶이 계속 이어지며 이야기는 끝을 맺습니다. 이 이야기는 2019년에 새롭게 선보인 환상 특급 시리즈의 시즌 2, 두 번째 에피소드인 중단 시간 편입니다. Into the twilight zone. 초반엔 하늘의 기묘한 물체가 등장해 외계인의 침공 같은 긴장감을 만들어 내다가 알고 보니 내가 살고 있는 세계가 가상현실이었다는 좀 흔한 결말로 이어지는 스토리였는데요. 러닝타임이 짧기도 하고 설정과 반전이 한계가 많아서 조금 흥미로워질 타이밍에 용두사미처럼 흐지부지 끝나버리는 아쉬운 면이 많은 에피소드였습니다. 다만 내가 살고 있는 세계가 가상의 현실이라도 그대로 살아갈 것인가. 이런 주인공의 미셸의 입장이 되어 같은 고민을 할수 있는 소소한 재미가 있기는 했습니다. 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